네, 안녕하세요. 모비우스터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버스 회사에 왔어요. 저희들이 온 목적이 뭐냐면, 어, 이런 제품들이, 저희들 같은 제품들이 지금 고가에 많이 판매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모비우스는 어떤 그 이런 제품들을 모든 소비자분들께 대중화시키면 얼마나 좋겠느냐라는 어, 그런 생각으로 제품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버스에 장착을 왔는데, 자, 이게 여기가 그 유명한 전라남도 화순군 화순 너릿재입니다. 너릿재를 한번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평상시에 이 길 많이 다닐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엄청 다니죠.
예, 예. 어느 시점에서 어느 단위 들어가고 정확히 아실 거고.
예. 저희가 원래 여기서 엑셀을 세게 밟거든요. 치고 올라, 올라가려고.
네네. 아, 그렇죠. 탄력을 받아야 되니까.
예. 근데 지금, 지금 운행 속도 그대로 가고 있는데 무리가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렇지. 그렇게 보이네요.
예.
여기서 엔진이 확 힘써야 되는 소리가 안 들리네.
예.
네, 부드럽게 가네.
확실히 뒤에서 소리가 안 나네요.
예.
이 정도 되면 속도가 줄어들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줄어들지도 않아요.
어. 엑셀도 많이 안 밟고 계시잖아요. 그 속도를 계속 유지하시, 유지, 예.
예. 예, 속도 그대로 가고 있는데, 예, 출력이 안 떨어지네요.
예, 그러니까. 예. 그게 바로 출력업이 된 겁니다.
예, 확실히, 오, 완전 틀려요.
예. <laughs> 기분 좋습니다, 저도.
대박, 대박입니다. 대박.
예. 진짜 그럴 걸 그랬죠?
그러니까요.
<laughs>
아, 우와. 힘을 좀 써볼까요?
어, 그럼요.
어, 오,
써봐야죠. 추월 한번 해보십시오. 오. 오.
오.
이게 몇 단계 하죠?
이제 이게 총 육 단인데 지금 오 단입니다.
네. 오 단 들어가셨어요?
예.
육 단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육 단으로 너도 치고 올라가네요.
그렇지. 그러니까요.
예, 육 단 너도 치고 올라가네.
예. 예. 원래는 못 치, 못 치잖아.
예, 못 치죠.
예.
오 단 너도 속, 현상 유지. 예, 원래.
<laughs> 예.
근데 육 단인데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죠.
이게 아예 그, 어, 속도감, 클러치감을 새로 익혀야 될 정도?
예. <laughs>
차량마다 클러치가 다 틀리잖아요.
네네네네.
엑셀도 틀리고.
그렇죠.
근데, 어, 평상시 운전하는 거를 잊어버릴 정도?
오.
어, 확실히 틀리네요.
그리고 올라갈 때 엔진 소리가 팍 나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알피엠도 많이 올라가야 되는데, 예, 알피엠도 안 올라, 알피엠도 거의 안 올라가고, 예, 예, 엔진 소리도 어, 평상시보다 확실히 틀리네요.
많이 올라가면서, 예. 덜 올라가. 그렇죠. 잘 보셨어요. 맞아요. 예. 음.
저희가, 제가 이 길을 아침 저녁으로 항상 다니거든요.
예.
이게 매일 다니다 보니까는 다 알죠.
아. 그렇죠.
어, 확실히 틀리네.
<laughs> 지금 계속 육 단이죠?
예.
예.
버스 기사님들 잘 보세요. <laughs> 확실히 틀립니다. <laughs>
전국에 계신 버스 상인들 전화 주십시오. 저렴하게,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이만큼의 성능을 저희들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어, 브레이크 감도 틀려졌어요. <laughs> 뒤에서 밀다 보니까 당기는 게 아니라 밀고 있어서.
예. 예. 예, 그렇죠.
예.
음, 맞아요. 원래 브레이크 걸리면서 잡히잖아요. 이렇게 차가 쓰잖아.
예.
예, 맞아. 음.
아, 힘이 단수를 너무 빨리 변경하는데요.
<laughs> 빨리 끝내버려야지.
<laughs> 어,
<laughs> 안 그래요? <laughs> 단을 빨리 변속하셔가지고 마지막 단에서 편하게 다니십시오. <laughs>
예. 어, 원래 그 저희가 국도 탈 때는 육 단을 거의 잘 안 넣거든요.
음. 거의 늘 일이 없죠.
예.
예.
근데 이제 육 단을 넣고 다녀야겠네요.
그렇죠.
예.
그러면 연비도 훨씬 더 절감이 될 거고, 예.
예.
차에 무리도 덜 가죠.
그렇죠. 확실히 엔진 소리가 덜 나요.
예. 그렇죠. 그래야 됩니다. 지금 엄청 조용하네요.
네. 버스 기사님들 힘 하나로만으로도 합격입니다.
아,
예. 뒷땡김이 전혀 없어요.
예. 그것만 없어도 운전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요.
예, 확실히 고바이 올라갈 때 어, 힘이 남아 도네요.
음. 그리고 또 스타트에서 유턴할 때도 힘이, 예, 좀 차는 힘이 다를 거예요.
예. 예. 오, 엑셀 감이, 감을 잃었어요.
그러니까. 예.
<laughs>
<laughs>
어, 어, 지금 삐 소리가 빨리 바꿔라고, 기어 빨리 바꿔라고.
예. 아,
힘이, 이게 평상시에는 이런 소리가 잘 안 나죠.
음. 아, 그러겠다.
예.
예, 예.
근데 네, 평상시대로 운전하니까 빨리 바꿔라고 지금 하네요.
아, 그만큼 단변속을 빨리 시켜야 되네. 힘을 빨리 받, 이, 나는 이 힘이 차 있어.
예. 예.
이거는 이 차가 이야기하는 게, 그죠?
그렇죠.
예.
다음 단계를 빨리 진행해줘.
네.
<laughs>
여기 올라갈 때도 손님 태우고 가면 항상 결결거리거든요, 차가.
네. 어, 네.
그래가지고 앞에 차들이 많으면 항상 단수를 다시 줄여가지고 다니고 그랬거든요.
음, 네. 일단은 내일은 쉬고 모레 또 출근시키면 또 그때 그 정확하게 아시겠네요.
어,
맨날 다니던 그 인원하고 그 무게하고.
그렇죠. 네네네. 네, 거의 동일하게 손님들이 타니까 출퇴근 차라 바로 알아버리죠.
예. 그러니까. 예. 음, 모레 한번 기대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 확실히 엔진 소리가 안 들리네요.
예. 이 알, 이 오르막 올라갈 때 처음에 알피엠 되게 많이 써요.
예, 그렇죠. 근데 지금 어, 거의 안 올라가 있어요.
근데 이제, 예.
이 정도면은 어, 제가 맨날 다니는 길이라 충분히 알고 있는데 어, 틀려요.
예. 예. 이 힘이 느껴진다.
예.
어, 지금 이 힘이 느껴져.
아, 여기 오 단으로 못 가거든요. 지금 오 단 넣습니다.
<laughs> 네, 육 단도 넣어보세요. 네, 육 단 들어가고.
예.
네. 안 쳐지잖아요.
예, 오.
<laughs>
지금 알피엠이 내려갔는데 지금 엑셀을 밟으니까 올라오고 있어요.
네. 네. <laughs> 네.
어, 힘이. 어, 내 차가 아닌가 이게?
그런 이야기 저희들이 많이 듣습니다.
<laughs>
<laughs> 그런 이야기 정말 많이 들어요, 저희들이. 자기 차가 아닌 것 같대요.
아우, 진짜 다른 차 타는 것 같네. 어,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 육 단인데.
<laughs> 육 단인데, 그죠?
예.
지금 오르막 거의 정점인데.
예.
예. 원래 여기서 속도가 떨어져야 되는데.
그렇죠.
예.
속도가 떨어져 가지고 이제 단수를 바꿔야 될 상황이 왔는데, 예, 육 단인데 이 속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예. 그대로 육 단으로 진행해보세요. <laughs>
어, 내리막인데 뒤에 땡김이 없어요.
예.
내리막이. 어.
그 브레이크 안 걸려요, 그죠?
예.
계속 밀어줘요, 차가.
예, 계속 밀고 있어요.
예. 지금 계속 연비 아끼고 계시는 거예요?
예, 오, 예.
안 밟고 계시잖아요, 그죠? 예. 지금 저 여기서 지금 연비 아끼고 계시는 거야.
아, 아무리 그 내리막이라고 해도 저희가 평상시에 여기 내려오면은 엑셀 안 밟고 내려오면은 여기가 칠십 도로인데 구십, 구십을 못 넘겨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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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거의 백까지 갔어요.
어, 그래요?
예.
음. 그만큼 탄력이 힘이 좋다는 건데, 글라이딩이 잘 된다는 건데.
예.